안녕하세요. 이집어때 강당현 플래너입니다. 오늘 저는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나왔는데요. 오늘 보실 현장은요, 어, 한 층에 한 세대만 있어서 더욱 프라이빗하고 네 세대 전부 발코니가 있으면서 알파룸이 또 있어요. 방 네 개까지 사용이 가능한 아주 귀한 물건입니다. 분양가는 일 층 테라스 타입이 삼억 팔천팔백, 사 층 복층은 사억 팔천팔백으로 책정돼 있어요. 중요한 건 일 층에 앞뒤 테라스가 있는 타입도 기준층과 똑같은 가격으로 분양하고 있다는 것인데 굉장히 메리트가 있거든요. 좀 서둘러 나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일 때 사천이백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오 평, 실사용 면적은 서른다섯 평이고요. 복층의 실사용 면적도 이 층 공간이 스물다섯 평이나 돼요. 총 육십 평 사용하니까 굉장히 넓은 주택이에요. 현장 위치는 대로변에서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버스 정류장 이용이 수월하고 초등학교, 중학교는 도보 십 분 정도로 다 보내실 수가 있고요. 학원들도 아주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 광주역 이용하시면 버스로 한 십오 분, 차량으로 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어, 지하철 이용하셔서 강남역까지는 한 시간 내로 통근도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영상으로 꼼꼼하게 살펴보실게요. 가시죠. 전실을 살펴볼게요. 일괄소등 버튼, 반대편으로 해서 키 큰 신발장 세 칸과 아래쪽 띄움시공 간접 조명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중문은 이렇게 깔끔한 화이트 프레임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되어 있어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포베이 구조예요. 복도를 따라 쭉 들어오시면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오, 거실은 폭이 한 사 미터 정도가 되기 때문에 완전히 여유롭고요. 바닥은 예쁜 우드톤의 강마루, 벽과 천정은 화이트 실크 벽지로 되어 있어요. 천정에 실링팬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특별하게 아트월 포인트는 없으니까 소파랑 티비 놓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전세대 테라스가 있잖아요. 제가 나가서 테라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발코니 공간 면적이 작지 않네요. 사 인 테이블 놓으시고 차 한잔 즐기시기는 딱 좋은 면적이고요. 관리가 편하시도록 타일 마감 되어 있고 여기 천정에 지붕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는 실내 면적에 다 포함이 되기 때문에 썬룸을 시공하시거나 실내처럼 확장을 하셔도 전혀 문제될 소지가 없습니다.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주방 쪽을 보여드릴게요. 주방의 전체적인 동선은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먼저 제일 우측편으로 해서 냉장고 자리가 대용량의 냉장고를 넣으셔도 전혀 뭐 부담스럽지 않으실 것 같고요. 위쪽엔 수납장 처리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중앙으로는 사각 싱크볼에 수전, 환기창도 좀 큰 걸로 달아주셨어요. 아래쪽에 에스케이 매직 제품으로 식기세척기, 제일 우측으로는 하츠 삼 구 인덕션과 후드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 식탁을 놓으셔야 돼요. 제 생각에는 원형 식탁 놓으면은 너무 분위기 있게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은 이쪽입니다. 네, 다용도실이 굉장히 커요. 아주 쓸모 있겠죠. 세탁기, 건조기, 뭐 수직 배치 아니면 병렬 배치 다 가능하고요. 수도도 이쪽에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뭐 김장 같은 거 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보일러는 깔끔하게 이렇게 도어를 달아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보여드릴 공간은 안방이에요. 자, 여기 어, 안방도 굉장히 구성이 좋은데요. 침실과 드레스룸, 부부 욕실로 되어 있고요. 어, 위쪽에는 삼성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그리고 드레스룸은 이쪽인데 이렇게 아치형으로 좀 포인트를 줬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한쪽은 붙박이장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시스템 행거를 쫙 하셔서 데일리 옷들 수납하신 공간으로 쓰시면 좋겠죠. 그리고 안쪽에는 부부 욕실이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양변기와 귀여운 세면대, 선반의 수건장까지 아주 완벽하고요. 게다가 안쪽에는요, 욕조까지 다 돼 있어요. 근데 욕조 사이즈도 작지 않기 때문에 반신욕 즐기시기에도 전혀 부-, 무리가 없고요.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으니까 환기 걱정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공간은 첫 번째 서브룸이에요. 네, 사이즈 괜찮아요. 가구 삼 종 세트 넣기에는 무리가 전혀 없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뭐 옷장 세 칸이랑 뭐 침대랑 책상 놓기에도 아주 여유로워요. 그리고 두 번째 서브룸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방들이 다 괜찮네요. 뭐 어떤 방을 자녀분 침실로 드려도 뭐 손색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서브룸 사용하실 분들이 쓰게 될 공용 욕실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샤워기만 설치가 되어 있어요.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여기도 귀여운 세면대 달아주셨네요. 그리고 여기는 알파룸이 또 따로 있습니다. 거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는 전창 시공돼 있고요. 이 공간은 뭐 팬트리룸 아니면은 컴퓨터방, 뭐 독서방 등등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는 면적이 될 것 같아요. 제일 궁금하신 이 테라스 한번 나가서 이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일단은 모양이 길쭉하게 뻗어 있어요. 그리고 구획이 좀 나눠져 있기 때문에 공간별로 좀 나눠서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옹벽으로 이렇게 외부와의 시선이 차단돼 있어요. 우리 식구들만의 프라이빗한 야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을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또 여기 공간에는 수도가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아주 관리를 편하게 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런 공간에 창고 같은 거나 앵글 같은 거 짜셔서 물건 수납을 하시면 안쪽에 실내를 아주 깔끔하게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다가 아니라요.
이 안쪽에도 꽤 넓은 공간들이 있거든요. 여기도 창고처럼 활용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점은 지금 이 테라스가 기준층과 가격이 똑같습니다. 테라스 빌라 찾으셨던 분들은 빨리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복층을 올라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네, 복층으로 올라봤어요. 두 개 층 사용하는 면적이 한 육십 평 정도 되는 넓은 주택이고요. 일단 복층에서 계단실이 공용부에 빠져있기 때문에 면적에 손실이 없이 아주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 계단은 이렇게 주방 옆쪽으로 해서 위치하고 있고요. 계단도 안정적이고요. 이제 올라가서 확인해 볼게요. 올라오시면 복층은 한 스물다섯 평 정도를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앞쪽에 테라스로 나가는 전창, 그리고 여기는 거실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안쪽에 방이 정말 넓게 잘 빠졌어요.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여기가 이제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근데 면적도 굉장히 넓지만 무엇보다 층고가 굉장히 좋아요. 불편함이 전혀 없으시겠고요. 이쪽으로는 어, 채광창을 해놨기 때문에 환기, 채광도 걱정 없으시겠습니다. 난방도 다 됩니다. 이제 전기 판넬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요런 잔짐 보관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 중릉 공간으로는 살짝 수납장 같은 거 짜시면은 이 다 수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원하시는 가구 편안하게 배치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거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죠. 테라스로 나가는 출입 통로로 이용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바깥의 테라스를 확인해 볼 건데, 어, 테라스도 정말 잘 빠졌습니다. 테라스로 나와봤는데요. 일단 면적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한 열 평 정도는 넘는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한 육 인용 테이블, 뭐 팔 인용 테이블까지 놓고서 바베큐 파티하시기도 아주 여유로울 것 같고요. 여기는 뭐 전망이 너무 훌륭합니다. 아주 뻥 뚫린 전망 감상하실 수 있겠고요. 수도와 전기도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여름철에 아이들과 같이 물놀이 한다든지 물청소 하시는 것도 전혀 불편함이 없겠습니다. 실내 모든 공간들은 다 확인해 봤고요. 이제 주차 공간 확인하러 내려가 볼게요. 오늘 보신 현장이 바로 여기고요. 이렇게 전 세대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어요. 주차는 확인해 보면 여기는 네 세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왼쪽에 두 대, 그리고 건물 우측으로 해서 두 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건물 앞으로 여유 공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차량이 좀 더 있으시거나 손님 방문했을 때도 불편함이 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 현장은 꼭 놓치지 마시고 방문해 주시길 추천드리고요. 좀 더 궁금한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